요즘 사회적으로 문해력이 굉장히 화두인 거 많이 보고 느끼시죠? 네, 뉴스나 신문에서도 문해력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학교에서도 아이들의 문해력을 키우는 것이 요즘 첫 번째 과제라고 할 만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과 연결해서 문해력 논란들도 여러 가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흘 논란, 그리고 두 번째 금일 논란, 세 번째 마지막으로 심심한 사과 논란이 있는데요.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흘 논란은요, 대체 공휴일과 관련된 논란인데요. 8월 15일이 토요일에 걸리게 되면서 이 8월 15일을 월요일로 옮겨지면서 휴일이 3일이 되었는데요. TV와 신문에서는 연휴가 사흘 연속으로 이어지게 됐다, 이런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사들을 보고 사람들이 막 비판 댓글을 단 것입니다. 왜 비판 댓글을 달았을까요? 바로 사흘이면 숫자 4니까 4일 아니냐, 왜 연휴는 3일인데 사흘이라고 이야기하느냐라고 비판을 한 겁니다. 사흘은 원래 3일이잖아요. 그런데 사흘이니까 4일 아니냐라고 비판 댓글을 달았는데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고 굉장히 많았던 겁니다. 두 번째는 금일 논란인데요. 어떤 대학교에서 교수님께서 금일 저녁까지 무언가를 제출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제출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네, 왜냐하면 금일을 금요일이라고 이해를 한 것입니다. 네, 금일은 이제 금자를 써서 오늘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교수님이 오늘 저녁까지 제출하세요 라고 했는데 학생들은 아, 금요일까지구나 라고 해서 제출하지 않은 거죠. 세 번째는 심심한 사과 논란입니다. 한 카페에서 어떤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 이벤트가 생각만큼 잘 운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카페에서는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라는 공지를 올렸는데요. 사람들이 왜 사과를 하면서 심심해 하냐, 정말 사과하는 거 맞냐, 이런 비판들을 한 겁니다. 네, 정말 웃프다라고 이야기를 할 만큼 웃기기도 하고 어이가 없기도 한데요. 저는 초등학교에서 정말 많은 아이들을 봐왔는데요. 아이들의 이해력과 학습력은 굉장히 차이가 컸습니다. 어떤 아이들은요, 우리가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금세금세 캐치해서 파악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정말 안타깝지만 그 정반대의 아이들도 있습니다. 정말 온갖 방법으로 최대한 설명을 잘 해도 끝끝내 못 알아듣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보통 방과 후에 남겨서 선생님들이 개별 공부를 봐주는데요. 저 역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경험했던 것들이, 아, 왜 이 아이들은 내가 이렇게까지 설명하고 가르쳐 주는데도 이해하지 못할까? 라는 것을 너무 많이 경험했습니다. 똑똑한 아이들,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1분, 2분, 3분, 4분 내에 이해할 것들을 이 아이들은 1시간 동안 설명해도 잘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더 심각한 것은 겨우겨우 이해를 시켜서 집에 보냈더니 다음날 돌아왔는데 원상 복귀가 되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가 느린 아이를 지도하는 선생님들이 다 좌절감을 좀 많이 느끼시거든요. 도대체 왜 그럴까? 그러면 이런 아이를 봤을 때 보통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첫 번째, 이 아이가 열심히 하지 않는다. 그런데요, 제가 1시간 동안 붙잡고 해보면서 이 아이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도 이해를 잘 못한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이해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더라라는 겁니다. 또 두 번째로 많은 부모님과 선생님은 아, 머리가 나빠서 그런가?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 교육을 하는 부모와 선생님이 머리가 나쁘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더 이상 개선의 여지가 없잖아요. 머리가 나쁜데 어쩌라는 겁니까? 끝인가요? 아니죠. 그래서 저 역시 이 두 가지 이외에 다른 원인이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계속 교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왜 저 아이는 이해력이 떨어질까? 왜 어떤 아이는 이렇게 이해를 잘할까? 많은 생각들을 했었는데요. 어느 날 굉장히 어떤 한 사건이 저에게 힌트를 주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국어책을 읽히게 했는데 어떤 한 아이가 너무너무 못 읽는 겁니다. 그런데 5학년인데요. 한글을 방금 뗀 아이처럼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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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자, 글자, 글자를 읽더라고요. 아, 우리 반에서 공부를 제일 못하는 아이인데 읽기도 정말 제일 못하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순간에 뭔가 느낌이 왔습니다. 작년에 반에서 가장 공부를 못하는 아이가 읽기를 가장 못했거든요. 그 재작년도 보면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제일 못하는 아이와 읽기를 제일 못하는 아이가 계속 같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순간 읽기 능력과 성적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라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아이들을 계속해서 관찰해 왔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아이들을 관찰을 하면서 제가 발견한 것이, 아, 정말 읽기 능력과 성적 간에 밀접한 연결성이 있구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최하위권 아이들, 이 5% 아이들은요, 읽는 것을 너무너무 어려워했습니다. 고학년이 저학년처럼 단어 단위로 멈추고 계속 틀리면서 제대로 읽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그 위에 15%의 하위권 아이들은요, 최하위권보다는 낮지만 여전히 느리고 많이 틀린다는 그런 특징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 60%에 해당하는 대부분의 중위권 아이들은요, 겉으로 볼 때는 큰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글을 읽은 다음에 내용을 잘 모르더라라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부모님들께서 아이에게 한번 책을 읽히고 물어보세요. 무엇을 읽었는가? 그러면 60%가량의 아이들은 읽은 다음에 그 내용을 잘 설명하지 못할 겁니다. 상위권 아이들은요, 내용 파악을 잘 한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었고요. 최상위권 5% 이 아이들은 내용 파악도 빨리빨리 잘 하는 데다가 거기에 대해서 자기 생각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언어라는 것은 지식이 타고 움직이는 이동수단입니다. 여러분들 제주도 갈 때 비행기 타시죠? 네, 또 부산 갈 때 KTX 탈 수 있죠? 바로 이런 식으로 사람이 이동수단을 타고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옮겨가듯이 지식은 언어를 타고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으로, 한 책에서 어떤 사람에게로 옮겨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언어가 없으면 지식을 전달할 수가 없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 언어의 수준이 아이들과 사람들의 학습 수준과 학습 능력을 결정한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사람은 걸어서 갑니다. 어떤 사람은 자전거를 타고 가요. 또 어떤 사람은 자동차를 타고 갑니다. 어떤 사람은 KTX를, 어떤 사람은 비행기를 탑니다. 누가 더 멀리, 더 쉽게 갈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비행기를 탄 사람이 더 쉽게 멀리 갈 수 있을 겁니다. 아이들의 문해력과 언어력은 지식을 이동시키는 이동수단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떤 문해력, 어떤 언어력을 가지고 있는지가 어떤 지식을 얼마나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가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요, 지식을 열심히 설명해 주는 것보다 그 이전에 문해력을 키워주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들의 저 문해력과 저 언어력으로는 제가 어떤 내용을 설명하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어리면 어릴수록 이 언어력의 격차가 아이들 사이에 크기 때문에 초등학생에게는 문해력을 키워주는 것이 첫 번째 과제가 되겠습니다. 바로 독서예요. 독서를 하면서 언어력이 생기고 이해력이 생겨서 그 언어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해력을 높이면 이해력, 학습력의 사고력까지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문해력을 높이는 방법 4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해력을 높이는 첫 번째 방법은요, 바로 독립적 읽기입니다. 독립, 스스로 혼자서 책을 읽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수영을 배우려면 물에 들어가야 되겠죠? 문해력을 기르려면 책이라는 수영장에 뛰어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 해서는 안 되고요. 6개월, 1년 이상 매일같이 30분이라도 책을 꼭 읽는 습관을 우리 부모님도 가지시고 아이에게 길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도적 읽기인데요. 지도적 읽기라는 것은 혼자 읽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아이와 함께 읽으면서 읽는 방법을 지도를 해주는 겁니다. 수영장에서 놀면은 수영이 늘기는 하겠죠. 그런데 접영, 평영, 배영을 배울 수 있을까요? 아니죠. 배우지 않고 수영하면 그냥 개헤영, 자유형 정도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조금 더 높은 문해력, 조금 더 좋은 독서법을 익히려면 책을 잘 읽는 어른이 그것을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단어가 무엇일까? 이 문장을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 이 내용을 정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아이가 그 요령으로 독립적 읽기를 하면서 문해력이 쑥쑥 크게 됩니다. 세 번째는 한자어를 공부하는 건데요. 문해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어휘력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언어라는 것은 어휘 더하기 어휘 더하기 어휘 더하기 어휘, 계속 어휘를 그냥 붙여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휘력을 일단 기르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말의 60%는 한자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자어를 학습을 하면 우리말 어휘력이 가장 빨리 늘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자를 학습한다라는 것은 한자를 쓰고 외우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 인자를 이렇게 계속 쓴다거나 물숫자를 계속 써본다고 문해력이 느는 것이 아니고요. 한자로 된 어휘를 잘라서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이야기책과 지식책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입니다. 이제 읽기를 배울 때는 좀 더 읽기가 쉬운 이야기책을 중심으로 초등 1, 2, 3학년 때는 이렇게 읽고요. 4, 5, 6학년이 된다면 조금씩 지식책으로 비중을 옮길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식책을 많이 읽었을 때 어려운 어휘라든지 또 비문학을 읽는 능력이 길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필명으로 콩나물쌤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네, 도대체 왜 콩나물쌤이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콩나물을 기를 때 보면 콩나물은 이렇게 물을 주면 물이 밑으로 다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빨리 키우고 싶다고 이 콩나물을 물에다가 푹 담궈 놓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다 썩어버립니다. 저는 어쩌면 우리나라 교육이 이렇게 콩나물을 물에다 담궈 놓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배우는 것이 있으면 잊어버리는 것도 있고 놓치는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을 용인하면서 정말 의미 있는 것들, 중요한 것들 위주로 콩나물에게 물을 주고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했을 때 아이가 잘 성장할 수 있는데, 정답 하나하나 모두 외우게 하고 하나라도 틀리면 안 되게 하는 이런 모습들이 아이를 물에 담궈 놓은 콩나물처럼 키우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다 우리 아이들에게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조금 더 기다려주는 마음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문해력부터 길러주고 독서를 하면서 공부를 하면 이 아이가 단계에 맞게 바르게 잘 성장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